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오늘은 창세기 십구 장을 통해 두 가지 중요한 교훈에 대해 배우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창세기 십구 장을 통해 무엇을 배우기 원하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창세기 십구 장 말씀을 통해 롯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롯이 천사들을 대접하는데 소돔에 사는 사람들이 찾아와 동성애를 위해 이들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롯이 거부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무런 가책도 없이 롯이 자기 딸들을 선뜻 성적인 노예로 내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버지인 롯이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베드로후서를 통해 그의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말씀을 보니 롯이 소돔에서 악한 것들을 지속적으로 보고 들음으로 인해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즉, 당시에 소돔성에 성적으로 문란한 것들을 지속적으로 보고 들음으로 인해 롯이 자기 딸을 성적인 노리개로 내어주어도 아무렇지 않을 정도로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롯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기 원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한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또 우리가 십구 장을 통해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왜 성경이 동성애에 대해 반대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는 죄악 때문에 멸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죄악들 중에 가장 큰 죄가 바로 동성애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성경은 동성애를 반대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동성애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정면으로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창조 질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어 가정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성애는 이 창조 질서를 정면으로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동성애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롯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 나옵니다. 아무런 가책도 없이 자기 딸을 성적인 노리개로 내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적으로 문란했던 세상 문화를 가진 소돔과 고모라에서 오랫동안 이것들을 보고 듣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것에 롯이 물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성적인 부분이 어떻습니까? 음란한 것은 즐기지 않습니까? 돈이나 재물 때문에 불법이나 불의를 용인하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쾌락이나 술을 즐기거나 즐거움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것들은 소돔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또 성경은 동성애를 반대합니다. 왜 성경이 동성애를 반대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동성애 판단 기준은 성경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대부분 동성애자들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성애자를 바라볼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은 자들을 향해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하게 성경을 기준으로 동성애를 바라봐야 하지만 혹시 동성애에 빠졌던 사람이 구원의 도움을 요청할 때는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